돌아가셨잖아요. 나중에 성공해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금덩어리를 이따만한 거를 여기다 던지는 거야. 천금을 던, 예, 천금짜리 덩어리를 한 사람이 예, 와, 완전히 그러니까 막 우당탕 퉁탕 하는데 혼자 다 때려주는 거야.
어. 그래서, 어.
어우, 그 천하 장사가 따로 있나. 그 문, 그 옆에 이제 그, 그 살인문이 이렇게 찌그덕 열리면서 어떤 할머니가 나와가지고, 야, 그만해! 저녁 먹어, 엄마! 어떤 할머니가 그러니까 이 장사가 싸움하던, 예, 그러고 이제 싸움 그만하고 집으로 들어가더라는 거야. 근데 개차리가 이게 항상 문제가 이렇게 발생하는 거야. 내가 옛날에 아버지가 나 왕하라고 그럴 때도 안 했는데 내가 지금 와서 할 것 같아. 나 안 해.
아.
그래가지고 튀어버린 거야 또 이게.
아, 줄, 요, 기분 좋겠네요.
아, 예, yo, check it up. 아, 그래. <laughs> 그래요. 네, yo, check it up. 아, 그래. <laughs> 그래요. 네. 그래서 풍덩 소리가 나서 돌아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지.
아.
이미 뛰어들은 거야. 여기서 죽어버린 거죠.
아. 헐.
네, 여기 뭐 책에 보면은 큰 돌을 끌어안고 강물에 몸을 던졌다 뭐 이러는 거죠.
음.
자, 예, 이게 나중에 할 이야기인데 나중에 나중에 오자서가 성공을 해가지고 출세도 하고 그래가지고 벼슬도 높아지고 돈도 많이 생기고 그랬을 거 아닙니까?
예.
그때 당시에 나중에 이곳을 다시 찾아옵니다.
어.
자기가 옛날에 지나갔던 곳 아니야. 그러니까는 이제 그, 그 할아버지 빠져 죽은데 여기를 내가 이 칼을 풀어서 주려고 그랬던 데 아닙니까?
예.
그래서 풀 해자 칼검자 해검정이라고 부르는 그 동네를.
해검.
예예예예. 예, 예. 그리고 예, 요 나중에 할 얘기기는 한데 이제 그 여기서 또 빨래하는 표모가 여기서 또 빠져서 나 때문에 자기 때문이잖아 돌아가셨잖아요.
예.
나중에 성공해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금덩어리를 이따만한 거를 여기다 던지는 거야. 천금을 던, 예, 천금짜리 덩어리를.
어. 살려줬으니까 어쨌든.
그래서 여기는 투금뢰, 그 금을 던진 이제 여울이다. 그래가지고 투금뢰라고 그 지명이 그렇게 됐다 그래요.
아니 던지기 전에 말을 하지 말지 그러면 그냥 <laughs> 살렸잖아 사람을.
네 말이야, 그 말이야. 에, 아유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예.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그러고 가면 되잖아.
그렇지.
근데 뭐 물론 마음이 다급하니까 뭐 그런 이야기 뭐 하는 거 이해는 가기는 합니다. 자, 어쨌거나 이렇게 천신만고 끝에 밥을 굶어가면서 그 쫓겨가면서 이 도망자 유랑 생활을 합니다.
예.
자, 이제 어느 정도 오나라 땅으로 들어왔어.
음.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동네가 있으면 가서 어, 똑똑 이리 오너라 리시오, 예, 지나가는 과객이온데 하룻밤 뭐 이런 하잖아 보통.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동네 지나가서 어느 집에 가서 하루 신세를 질까 그러는데 저기 보니까 막 시끌벅적해. 예, 어우, 왜 이렇게 시끄럽지?
음.
이렇게 싹 보니까 싸움이 났어.
음.
그래가지고 한 십칠 대 일로 싸움이 났는데 이 한 사람이 얘, 와, 완전히 그러니까 막 우당탕퉁탕 하는데 혼자 다 때려주는 거야.
네. 어.
어우, 그 천하 장사가 따로 있나? 저렇게 싸움을 잘해. 이게 이제 여기서 책에 뭐라 그러냐면은 마치 굶은 범처럼 싸운다. 아, 살벌했는 모양이죠.
어.
이거 십칠 대 일인데, 씨요? 장난 아니잖아.
예.
그래가지고 이제 싸우는데 얘가 이겨 막.
어.
예, 그래서 한참 싸우고 있는데 그 문, 그 옆에 이제 그, 그 살인문이 이렇게 찌그덕 열리면서 어떤 할머니가 나와가지고 야, 그만해! 저녁 먹어, 엄마! 어떤 할머니가 그러니까 이 장사가 싸움하던 예, 그러고 이제 싸움 그만하고 집으로 들어가더라는 거야.
네.
아니 저렇게 그 저런 장사도 저 할머니한테 꼼짝을 못하고 저러나? 그래가지고 이제 가서 이제 물어보는 거죠. 야, 아니 저렇게 어? 그, 그 저런 장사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그, 그 늙은 노파의 말에 이렇게 꼼짝도 못하냐.
누구냐? 예.
그러니까 동네 사람, 아, 제 이름이 전제, 전제인데
음.
에, 제가 이 동네에서 알아주는 유명한 장사다. 근데 이제 늙은 어머니를 모시고 있는데 어머니 말씀이라고 그러면은 뭐 죽으라면 죽는 시늉까지 할 정도로 그렇게 효자다.
음. 아.
그래서 엄마가 싸움 그만하고 들어와서 저녁 먹으라면 네 그러고 <laughs> 들어간다는 거지.
엄마 말 들어야지. 어.
엄마 말 잘 듣는 거야. 저렇게 공손하게 엄마 말 잘 듣는 효자라는 거야. 그러면서도 밖에 나와서는 왜 십칠 대 일로 왜 싸웠겠습니까? 뭔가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그럼 진정한 용사 뭐 이런 사람이 되겠죠.
네.
아, 오자서가 이때 무릎을 탁 치면서 야, 저런, 예, 그 저런 인재하고는 내가 좀 사귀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 집으로 찾아갑니다.
음.
가가지고 에, 문을 두드리고 두드리고, 아, 저는 밖에서 이렇게 이런 걸 부탁 내가 받고 사귀고 싶어서, 예, 친구가 되고 벗이 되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그 전제의 어머니에게 큰 절을 올리고 거기서 이제 뭐 저녁밥도 얻어먹고 물론, 어, 잠도 얻어 자고 했겠지만은 어머님 앞에서 전제와 의형제를 맺는 거지.
음.
예, 서로 인물은 인물을 알아본다고 딱 보니까 어, 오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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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만만치 않은데, 어, 전제, 어, 훌륭한데, 서로 이제 인물이 인물을 알아보고 둘이서 의기투합이 된 거죠.
어. 예.
예, 그래서 예, 나이가 몇 살 많은 오자서가 형님이 되고, 예, 전제가 동생이 되고 그래가지고 의형제를 맺었다 하는 이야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 얘기 넘어가야 되는데 힘드십니까? 아니면 다음 주에 끊어서 갈까?
아, 좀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그럼 계속해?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지금 대략 뭐 한 사십오 분, 팔 분 됐는데 계속하죠 뭐.
예.
자, 그러면 이 지점에서 이제 오나라에 들어왔잖아요.
음.
오나라 이야기를 조금 해야 돼. 이 오나라라는 나라는 내가 몇 번 얘기했습니다만은 설 대표는 처음 듣겠지.
아, 저 많이 들어봤어요.
에, 그래요. 오나라는 아주 오나 <laughs> 그래요.
오나라, 오나라, 어서 오나. 이거 그 오나라 아니에요?
에, 에. 그 오나라 맞기야 하겠습니까?
<laughs> 예.
아무리 그래요. 예. 자, 이 오나라라는 나라가 저 시골의 궁벽한 동해 바닷가의 작은 나라다. 인구도 적고 지금으로 치면 상하이 부분이다.
음.
이런 얘기를 여러 번 했습니다.
예.
상하이가 지금은 세계적인 도시지만 그때만 해도 바닷가에 그냥 어부나 몇 명 살고 이러던, 왜 양자강 하류입니다.
음. 그렇죠. 아,
제일 하류.
예.
그쪽 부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오나라라는 거에 대해서도 또 얘기를, 근본을 좀 얘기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종주국 주나라가 에, 은나라를 물리치고 이제 주나라를 걸, 에, 창건을 했죠.
음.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어, 계속 대를 이어서 근 구백 년을 이어가는데, 그 이전에 그 주무왕이 사실은 세웠고, 그 아버지 주문왕이 기틀을 닦았고, 그 전에 무슨 뭐 태공 뭐 고공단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동육령이 나라서 어쩌고 왕대기 전 조상들 다 나오잖아.
예. 음. 예. 예.
그때 에, 주문왕을 아, 주문왕의 동생인가 뭐 이렇게 되고, 주무왕의 그 작은 아빠 되겠지.
예.
뭐 큰 아빠인가 뭐 하여튼 뭐 예.
예.
그 순서대로 하면 이 사람들이 왕이 돼야 돼. 근데 이 사람이 어, 그, 그 아버지가 얘 다음에 얘를 시켜야 얘 아들 무왕 희발이 왕이 될 수 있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버지가 고민하는 거 보고 그러면 내가 양보해야지 그러고 튄 거야.
음. 아.
그래가지고 저 멀리 에, 북서쪽 끝에 주나라에서 동남쪽 끝 오나라, 제일 중국에서 제일 먼데 끝으로 도망을 쳐가지고 자기의 자리를 양보를 한 겁니다.
예. 오. 엄청 갔겠네.
어, 어, 뭐 걸어갔으면은 한 삼, 사 개월 이상 걸렸을 거예요.
예.
예, 하여튼 양보를 하고 이쪽에 와가지고 예, 그 궁벽한 데서 야만인처럼 막 얼굴에다 문신하고 여기다가 이제 풀로 이렇게 가려 가죽옷 해 입고 정말 왜 그렇게 살게 된 거예요.
음.
이거를 나중에 아, 양보를 하신 훌륭한 분이다 그래가지고 오나라의 왕으로 삼고 이렇게 이렇게 돼서 오나라가 그때까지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어. 예.
어, 요런 이야기까지 하는 게 어쩐가 모르겠지만은 사기에 보면은 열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사기 열전이잖아요.
예.
제일 앞에 백이숙제가 나와요.
어,
예? 백이숙제가 에, 훌륭하신 분들이다 그러면서 일 번으로 다뤘는데 일 번으로 다룬 이유는 뭐가 훌륭한가? 백이숙제가? 딴 거 없습니다. 자기가 왕이 될 건데 왕위를 양보한 사람들이야.
음. 그 어려운 거죠, 그 진짜.
예, 어려운 거죠.
예,
자, 이 오나라의 시조도 자기가 왕이 돼야 되는 차례 아니야.
음,
근데 더 나보다 훌륭한 사람이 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양보하고 온 거야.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오태백 세가라고 사기 열전 말고 사기 세가 있죠.
예.
세, 세가에 일 번으로 나오는 게 오태백 세가입니다. 음.
오태백세가.
그러니까 이 사마천 우리 마천이 형님의 생각이 뭐냐? 나라를 양보할 정도면 훌륭한 사람이다.
아, 그럼요. 큰 그릇이지.
이런 사람들이 진정한 성인 뭐 이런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넘버원으로 올린 겁니다.
음, 음.
예, 그런 정도로 하고 오나라라는 나라가 있었는데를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오래 하냐? 한 오 분 했네. 예, 어쨌거나 예, 자, 오나라예요. 오자서가 이제 그 가기 직전에 당시에는 왕이 수몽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수몽.
예, 근데 이 수몽이 에, 죽는데 죽기 전에 이 오태백 세가처럼 마찬가지야. 아니, 장남이 있긴 한데 에, 넷째가 제일 똑똑해.
어, 괜찮네, 여기가.
음, 그러니까는 이제 넷째한테 왕을 시키고 싶은데 그게 법도라는 게 있지.
예.
장남 제끼고 그러면 꼭 사고 나잖아요.
그치, 셋째까지가 다 반대할 거 아니야, 그리고.
다 반대하겠지. 아니, 첫째 아니면 둘째고 그 다음에 셋째고 그 다음에 넷째인데 어떻게.
예, 예.
그러니까는 이 아버지 수몽이 아들이 넷이 있었는데 막내를 하고 싶지만 차마 그러지 못하고 첫째 아들을 임금을 시킵니다.
음.
그러면서 얘한테 뭐라 그러냐면 네가 죽거든 네 아들 시키지 말고 네 동생 둘째를 시켜라. 그리고 둘째도 네가 죽으면 셋째, 셋째 너도 네가 죽으면 넷째.
아, 예.
그래서 넷째가 이름이 계찰이에요.
<laughs>
계찰이를 왕을 만들어 가지고 이 나라를 발전시킬 수 있도록 니네 솔직히 능력 없잖아. 그래도 장남 차남이니까 순서대로 하는데 예, 니네 다 죽으면 자식한테 물려주지 말고 예, 넷째한테 이건 내 유언이니까 꼭 들어라.
음. 그건 지켜라. 어. 예,
그래가지고 뭐 아들들이 알겠습니다. 그러고는 첫째가 왕이 됐어요.
예.
죽었어.
어. 약속,
그러면 이제 둘째 시켜야 되잖아.
아, 내 아들한테 갔어?
아니요, 시켰어요.
아, 시켰구나. 어.
셋째까지 갔어. 이제 둘째도 죽고 셋째까지 갔어요.
응.
그러면 이제 넷째가 계찰이가 왕이 돼야 되잖아.
그렇지.
근데 계찰이가 이게 항상 문제가 이렇게 발생하는 거야. 내가 옛날에 아버지가 나 왕하라고 그럴 때도 안 했는데 내가 지금 와서 할 것 같아. 나 안 해.
아.
그래가지고 튀어버린 거야 또 이게.
아, 줄라고 했는데, 셋째도.
어, 셋째, 첫째, 둘째, 셋째는 아버지 유언을 다 지켰어요.
음. 참 이게, 아, 그러네.
그러면 넷째 지가 이제는 뭐 차례가 됐으니까 하면 되는데
음.
여기서 이게 튀어버리 이게 입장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설 대표 생각할 때는 설 감독. 예.
그러면 이제 셋째 아들?
셋째의 아들?
그러니까 넷째가 튀었으니까 그래 잘 가 그러고 이제 셋째 아들을 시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게 됐어요.
어,
셋째가 아니 나는 내가 안 하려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어?
음, 그렇지.
내가 우리 저 막내 동생 시키려고 그러는데 지가 안 한다는데 나보고 어떡하라고.
예.
그러면 할 수 없이 뭐 내 아들 시켜야지 뭐.
아, 잘 됐다 이러면서
예, 그래 뭐 덕분에 thank you. 그래가지고 넷째 자기 아들 이름이 요입니다. 요.
<laughs> 요,
오왕 요라고 부르는 거야.
요 기분 좋겠네요.
아, 예, yo, 예, check it up. 아, 그래. <laughs> 그래요. 넷째, 에, 아니, 셋째가 자기 아들 요를 왕에 올려 뭐, 뭐 죽었는데 뭐 그렇게 됐을라나 하여튼 뭐 이 요가 왕이 된 거야.
어, 음.
뭐 이럴 수도 있다 치고 그러면은 저 제, 저 첫째 아들의 아들은 어떻게 된 거야?
그럼 그럴 거면 내가 하지 뭐 그런. 어,
그러니까 첫째 이름이 제번인데 뭐 중요하지 않아서 제가 이름은 아는 제번이 자기가 원래 왕이었잖아. 근데 아버지 유언 때문에 동생한테 물려주고 물려주고 했는데 아, 이렇게 될 것 같으면 내가 내 아들 시키지 왜 니들을 시켜?
음, 예. 싸움이 벌어지겠네.
에?
예,
그러니까는 얘는 이름이 합려입니다.
어, 합류.
들어봤을지도 몰라. 유명. 예. 이 아들이 자기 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셨고 어, 뿔딱지 나겠어 안 나겠어?
예,
아니 그럴 것 같으면 내가 했지.
나죠.
씨, 왜 네가 어? 셋째의 아들 따지자면은 자기의 사촌 동생이겠죠?
음, 음.
예. 아니 내가 나이도 더 많고 내가 해야지 왜 네가 해? 근데 형편이 당시에 뭐 어쩌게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결국은 그냥 에, 오왕 요가 왕이 되고 합려는 그냥 그 신하가 돼버린 거죠.
네. 음,
어, 여기서 이제 사건의 발단이 오나라의 피바람이 부는 사건에 에, 그렇게 되겠죠.
딱 구조가 그러네. 어,
이 합려는 에, 계속 이 오왕 요거를 어떻게든지 내가 어, 박살을 내고 내가 왕이 이 생각만 하는 거고 이 오왕 요도 합려가 그럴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예. 두렵죠.
예, 그 두렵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이제 항상 경계를 하겠지.
음,
이거 이러다가 내가 저놈한테 당하는 거 아니야? 혹시 쿠데타 일으키는 거 아니야? 항상 걱정을 하고 있는데 그러나 이제 자기 주변에 호위병 많이 이렇게 해놓고 어, 또 그 이 오왕요의 동생 경기라는 애가 있습니다.
음,
이름이 경기야.
경기.
예, 그 걔도 왕자니까 이제 경기 왕자라고 그러는 거죠. 얘한테 군권을 맡겨가지고 그리고 이 경기 왕자가 엄청난 또 천하장사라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는 천하대장군감인 거지.
어,
예, 그러니까는 이제 이 두 형제가 편먹고 이러니까 오왕 에, 요 편을 이제 같이 이제 그 오왕 요하고 경기지. 예, 어쨌거나 그렇게 둘이 편먹고 이러니까 합려가 어떻게 힘을 써볼래야 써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죠.
음, 아니네.
예, 뭐 당시 오나라의 상황이 이랬다. 자, 이때에 딱 요 시점에 오자서가 오나라로 피신을 해서 도망을 온 거야.